법사위가 굉장히 시끌벅적한데 법사위 얘기는 이따가 차후에 하도록 하고, 과방위에서 아주 서로 삿대질하면서 고성방가 싸움이 났어요. 박정훈 의원이, 국민의힘 박정훈 의원이 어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기자회견의 내용은 뭐냐면 그 경기 동부연합 관련된 사람들의 판결문을 보니 입수해서 보니까 거기에 김현지가 나온다. 음. 이재명 대통령실 제이 부속실장이 김현지가 나온다. 뭐뭐뭐뭐 했던 김현지라고 해서 이거 경기 동부연합이 사실상 이제 간첩으로 간첩 간첩으로 판명난 사람들인데 이거 김현지도 연관성 있는 거 아니냐, 이게 뭐냐라고 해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러, 그러고 나니까 과방위에서 김우영 민주당 의원이 갑자기 나는 박정훈하고 같이 의정활동 못한다. 난, 나는 안 하겠다라고 하면서 욕설하면서 문자 메시지를 공개하는 뭐 이러한 소동이 있었는데, 아, 과, 법사위야 뭐 그렇다 치더라도 과방위까지 이렇게 파행을 가는 게 일부러 민주당이 이제 일부러 파행을 몰고 가는 게 아닌가, 본인들이 여당이 됐으니까 그런 의심이 좀 들어요. 네.
그렇죠. 그렇게 의심할 만한 정황이 아주 뚜렷하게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박정훈 의원이 이제 판결문을 공개했지 않습니까? 그 판결문이 뭐냐면 방금 짧게 말씀드렸지만 경기 동부연합이 이제 사실상 김일성 추종 세력이죠.
네. 네.
그거는 판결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아, 그, 그랬던 이제 경기 동부연합과 김현지와 관계가 있다는 건데 그게 판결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박정훈의 주장이 아니라 판결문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어떤 거냐.
음.
통합진보당 출신인 김미희 전 의원이 거기서 선거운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근데 선거운동을 했을 때 어, 뭘 했느냐면 식사 모임에 찾아가고요. 거기서 자기 당선을 도와달라 얘기를 하고 식사비를 대납을 한 거예요. 그것 때문에 선거법 위반으로 재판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네.
자, 여기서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뭐냐면 판결문에 나온 내용이 이렇습니다. 김미희 전 국회의원의 남편인 어, 있는데 그 남편이 바로 경기 동부연합의 핵심 인사다라고 판결문에 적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김미희 전 의원이 어떻게 해서 그 식사 자리에 갔느냐라고 것을 설명하는데 그게 어떻게 되느냐. 바로 김현지, 당시 김현지 씨의 연락을 받고 어느 자리에 가면은 어느 식당에 어떤 모임이 몇 명이 모여 있으니까 거기 가서 인사를 하라라고 한 거예요.
어. 네.
그래서 김미희 전 의원이 김현지 연락을 받고 그 식사 자리에 가서 인사도 하고 선거운동 한 거죠.
네.
선거운동을 하고 밥값을 대납을 해준 거예요.
아, 네.
그게 판결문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는 어, 박정훈이 충분히 그 얘기를 할 만한 거죠.
네.
주장이 아니라 판결문에 나와 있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한 것에 불과하다.
음.
그러면서 김현지가 어, 통합진보당의 핵심 인물인 어, 김미희 전 의원과 그리고 남편과도 아주 가까운 사이다라는 판결에 나와 있는 문장까지도 인용을 해서 얘기를 합니다.
아.
자, 근데 여기서 김우영 의원이 왜 나오느냐? 이게 김우영 의원이 굉장히 빡친 거예요.
네.
<laughs> 왜냐하면 김우영 의원이 이재명 친위 세력 중에서 가장 큰 조직이 뭔지 아세요?
더민주 혁신.
그렇죠. 더민주혁신회의입니다.
네.
거기에 창립 멤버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총대를 매겠다 하면서, 그렇죠.
아. 기호하였다. 음.
내가 나서서 비호하겠다 하면서 박정훈 의원의 개인을 공격한 거죠.
음. 아.
그러니까 메시지가 공격할 대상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메시지는 판결문에 나와 내니까 판결문 부정할 수는 없는 거죠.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메신저를 공격한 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박정훈 의원과 과거에 했던 문자 그를 공개를 하는데 아주 비급하게 공개했죠.
네. 음. 그러니까요. <laughs>
자기가 욕설한 걸 삭제하고 박정훈 의원이 그보다 훨씬 훨씬 어 찌질한 놈아 찌질한 놈아 훨씬 수위가 낮은 욕설한 거 그거를 공개한 거예요.
박정훈이 한, 야이 한심한, 한심한 놈아 뭐 이 정도? 예, 찌질한 놈아. <laughs> 예. 예. 예, 예.
근데 자기가 한 욕설은 뭔지 아세요?
예.
시옷하고 쌍기역 들어간 욕이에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훨씬 수위가 높은 거지.
예, 예, 예.
자기 욕을 삭제하고 <laughs> 박정훈 의원의 훨씬 수위가 낮은 욕만 공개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비급한 게 뭐냐? 박정훈 의원의 핸드폰 번호를 공개한 거예요.
맞아요. 예, 예.
이 개딸들한테 신호를 주는 거죠.
네. 음.
야, 박정훈 의원한테 공격해가지고 문자 폭탄을 날려서 핸드폰 마비시키라 이거예요.
네.
근데 이렇게 공개되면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밤새도록 올릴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예.
왜냐하면 또 이제 드루킹 같은 이제 그런 로봇을 이용해서 스팸 보낼 수도 있고, 그러니까는 번호를 바꾸게 되면 얼마나 힘듭니까?
이 업무를 못하게 하고. 예. 음. 음.
은행 업무라든가 공인인증서라든가 모든 것이 다 이 안에 들어있는데 그런 번거로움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괴롭히기 위해서 김우영 의원이 갑자기 뜬금없이 김현지에 대한 공격에 대한 보복으로 박정훈 의원과 사적인 예화를 얘기를 공개해가지고 공격한 아주 비급한 이제 공격을 했다.
네. 네. 음. 음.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김우영 의원이 그 사람이죠. 어디 판사 주제 했던 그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판사 주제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논란이 돼가지고 한동안 법관 출신 주제 한동안 쏙 들어왔습니다.
법관 출신 주제에. 네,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왜냐면 이재명 당시 대통령도 아니었어요. 이재명 그 당대표의 재판 중에 이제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야 조용히 해 그렇게 해가지고 <laughs> 쏙 들어간 사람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설화를 빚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런 이슈를 분석을 할 때 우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자꾸만 이 김우영 의원이 이런 걸 공개함으로써 본질을 흐트리는 거예요.
예. 음. 아.
우리가 국정감사에서는 중요한 것이 첫 번째로는 어, 형식이 내용을 완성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김현지 이슈 관련해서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뭐냐? 두 글자입니다. 출석이에요.
네.
아니 출석하면 돼요. <laughs> 출석해서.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질문을 받게 된다면 뭐 답변하기 싫으면 답변을 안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답변을 해야 된다면 사실이 아니라면 이것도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으로서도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본인에게는 오해를 또 의심을 유발시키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아니면 아니다. 판결문이 있다 하더라도 그 판결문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어, 소명한다, 해명한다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 핵심은 뭐냐면 지금 김우영 의원도 출석에 대해서는 아무 이야기를 안 하잖아요.
음.
만약에 이 박정훈 의원이 상당히 자극적으로 색깔론을 부각시켰다 하더라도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저는 경기동부연합이에요.
아.
그러니까 경기동부연합과 이재명 대통령 주변 사람들과의 연결고리, 이 부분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의혹들이 있는 거죠.
네.
아직까지는 대표적으로 이재명 대통령과 제일 가까운 사람은 누구겠, 누구겠어요? 사실
김현지지.
김, 음.
아니 물리적으로 제일 가까운 사람은 김혜경 여사죠.
김혜경. 네.
김혜경에서 부인이죠. 예.
근데 어떤 정치적으로 가까운 사람들이 바로 어, 이 정진상과 김현지 두 사람이에요.
네.
상당히 베일에 가려져 있는 사람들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뭐 김용 정도는 또 노출이 돼 있잖아요.
돼 있죠.
왜냐하면 시의원도 하고 이 사람은 공개, 공개적인 어떤 공식적인 이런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예. 네. 부원장하고. 네.
그러면 지금 핵심은 뭐냐면은 아니 그렇게 그렇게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라고 이 역사적인 유례가 없는 사법수장을 완전히 그냥 망신주기 욕보이기를 한 어, 그 상황에서조차 조희대 대법원장은 마무리 발언하러까지 나왔어요.
음. 최혁진 의원이 했죠. 네. 네.
출석을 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지금 이 김현지 부속실장은 출석도 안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이야기는 출석을 안 한다는 이야기예요.
네.
그래서 지금 핵심은 뭐냐면 김우영 의원이든 무슨 어, 김팔영 의원이든 지금 핵심은 뭐냐면 이 김현지 부속실장이 출석을 해야 된다.
네.
이게 본질이라는 걸 놓쳐서는 안 돼요.
아.
예.
그러니까 그 본질을 그 흐트러뜨리기 위해서 분탕질을 하는 건데, 저는 약간 결을 달리해서 다른 관점에서 좀 말씀드리자면, 국회의원들 여야 당이 다른 국회의원들끼리도 이렇게 문자로 주고받고 싸우는 게 최초로 발견된 지금 사례거든요. <laughs> 우리가 십삼 대 한 십사 대 십오 대 국회만 하더라도 이런 얘기는 있습니다. 여야가 막 싸우더라도 일단은 국감장 벗어나면, 상임위장 벗어나면 바둑도 두고 밥을 먹다가 바둑을 두다가 기자가 오면 바둑판을 뒤집고 <laughs> 싸우는 척을 한다.
음, 음.
이런 얘기가 있었고, 그게 이제 한 십팔 대의 국회에 들어와서 막 폭력 국회라 그래가지고 동물 국회라 그래서 엄청 싸웠잖아요. 에프티에이도 싸우고 미디어법 싸우고 그때 막 정말 멱살 잡고 싸우다가도 이 여야 국회의원들 해외 연수를 보내주면 거기선 또 손잡고 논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와, 지금 이 박정훈 의원과 이 김우영 의원이 서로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를 보니까 이 사이는 해외를 보내도 이거는 뭐 같이 으쌰으쌰 한 팀을 안 될 정도의 사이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해결 방식은 김우영이, 김우영 의원이 아, 난 저 사람하고 의정활동 같이 못한다. 아, 본인이 나, 상임위 바꾸면 되면 돼요.
나가면 돼.
예. 상임위를 바꾸면 되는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 최민희 과방위원장이 박정훈 의원한테 퇴장명령을 내렸어요. 박정훈 의원 너가 사과해라.
말이 안 되지.
퇴장명령을 내리는 약간 아 이거 굉장히 좀 뭐 그 직장인 괴롭힌적인 관, 관점에서 보자면 국회의원들도 직장 다니는 거니까 굉장히 적절하지 않은 최민희 의원이었다.
그 이런 말이 떠오릅니다. 지금 최민희 의원이 편파적으로 이제 상임위를 운영했지 않습니까?
네, 네.
김어준 씨가 이런 말을 했어요.
아,
나의 힘은 편파 보도에서 비롯된다라고 김어준 씨가 방송에서 얘기를 할 정도입니다.
아, 네,
아마 거기에 본인도 피해를 받았는가 봐요. 그래서 최민희 의원도 내 힘은 편파 운영에서 어, 발휘된다라고 해서 어, 박정훈 의원의 사실 잘못이 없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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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냐하면 김우영이 먼저 이제 원인 제공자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정훈 의원을 퇴장시켰다는 건 이건 굉장히 잘못됐다는 거고요.
이게 중요한, 어, 어, 말씀하시죠.
어, 네, 짧게만 더
네,
네네, 네네.
말씀드리면, 이거 방금 몸싸움 얘기하니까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어서 짧게 말씀드리면, 이 지금 김우영 의원하고 박정훈 의원이 몸싸움이 있다, 있었다는 거 여러분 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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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몰라요. 어, 어, 몸싸움 있었어요?
그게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이제 팔월, 아, 자, 구월입니다.
네.
구월에 어, 이제 문자를 주고받다가 아니겠습니까? 구월 초에.
아, 네. 네.
근데 그 하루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구월 이일 날 첫 문자가 하는데 구월 일일 날 있었어요.
네.
그게 뭐냐? 상임위를 하는데 보통 위원장을 배출한 상임위는요, 상임위 열리기 전날 위원장실에서 작전회의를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이제 위원장 배출하지 않은 그 이제 정당들은 어디서 하냐? 소회의실하고 바로 옆에 조그마한 회의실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거기서 작전회의를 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서로 상임위 열리기 전에는 서로 작전회의한 장소에는 들어가지 않는 게 불문율입니다. 그 예의상 그래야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럼요. 예.
그런데 어떻게 했느냐? 김우영 의원이 전화통화를 한다고 위원장실에 있다가 갑자기 우리가 우리 의원들 국민의힘 의원을 하고 있는 회, 회의를 하고 있는 소회의실로 들어와요.
아. 있는 의원들이 있는 회의장에, 예. 네.
거기서 전화통화를 하는 거예요.
아, 아, 막무가내구나, 그냥.
시끄럽게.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국민의 의원들이 나가서 통화를 하세요라고 좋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럼요. 예, 예.
근데 그걸 무시한 거야. 그 의원님이 안 나가고 거기서 더 크게 전화통화를 합니다.
아. 예.
그래서 뭐 여기서 목소리가 높아진 거예요. 좀 나가서 통화를 해라. 우리가 작전회의를 못하지 않느냐고 했더니 김우영 의원이 박정훈 의원의 멱살을 잡는 거예요.
예. 아.
멱살 잡고 그 모든 장면을 김장겸 의원을 포함해서 모든 국민의힘이 다 봤어요.
보셨구나. 예, 예.
그걸 뜯어 말리는 거예요.
네, 어.
그렇게 했던 몸싸움이 있었던 거예요.
네, 아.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날 나이가 어린 선수는 같더라도 나이가 어린 박정훈 의원이 먼저 어, 전화부터 합니다.
예. 음. 박정훈. 음. 아.
라면서 이제 풀려고 문자를 보냈던 거죠.
어. 어, 정보력이 생생하신데, 진짜.
<laughs> 그걸 보냈던 건데 거기에 대해서 답을 안 한 거예요.
네, 어, 처음 들어. 예, 예.
김우영 의원이 답을 안 하고 하루 이틀 삼 일째 되는 구월 오일 날 갑자기 상임위 도중에서 박정훈 의원 관련된 가족 얘기를 상임위에서 공개를 한 거예요.
네. 아, 예, 예. 예. 아, 네.
그러면서 이건 김우영 의원이 사과도 받지 않고 건널 수 없는 찌질한 보복을 한 거죠.
아, 이게 정치의 품격이 정말 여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누구냐? 음. 김우영 의원실 보좌직원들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과방위 국정감사를 위해서 올해 삼월, 올해 초부터 얼마나 열심히 준비를 했겠어요. 과방위에 대해서 이거 뭐 아이피, 아이피 뭐도 준비하고 뭐도 준비하고 뭐 우리나라 과학기술과 통방송통신에 대해서 엄청난 준비를 했을 텐데, 근데 본인이 모시는 국회의원이 이렇게 분탕질을 쳐가지고 파행을 시키니까 내가 준비했던 보좌진들이 열심히 준비했던 게 하나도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는다.
음.
여기에 대해서 사실 김우영 의원은 강원도 사람으로 치자면 강원도 입장은 그 찍먹이거든요.
아니 그러니까요.
찍먹. 찍먹이 뭐냐면 강원도당 민주당 강원도당 위원장을 했습니다.
찍먹이 뭐예요? 네.
하고 싶어서 했어요. 해가지고 나는 권성동하고 붙겠다.
아하.
아, 붙겠다라고 하면서 막 강원도를 돌아다녔어요. 근데 까, 권성동하고 붙어서 백 퍼센트 안 되거든요.
그죠?
강릉에서 안 되니까 총선을 얼마 안 앞두고 갑자기 나 은평구로 강원도당 위원장인데 은평구에 공천 신청을 한 거예요. 도당 위원장이.
도당위원장이 세상에.
그래서 <laughs> 강원도에 있는 많은 이제 민주당 사람들이 뭐, 뭐야 진짜. 아, 그래서 김우영 그때 그 그때 강원도당 위원장이 페이스북에다 막 글도 올리고 그랬어요. 내 자기의 심정에 대해서.
음.
뭐, 그럼 뭐 어쨌든 뭐 본인이 이길 수 없을 것 같으니까 그런 찍먹 도망간 사람 중에 한 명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사실 어제 과방위에서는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그 증인신문이 가장 좀 중요하고 포커스가 돼야 되는데 시작하자마자
이진숙 방통위원장이니까 이 얘기 안 할 수 없어요.
네.
왜냐면은 <clears throat> 추석 내내 이슈가 됐던 게 뭐냐면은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이제 면직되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 수갑을 찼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아, 정말 비겁한 짓이죠.
네, 음. 산책 나가다가 탔다, 찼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렇죠. 예.
예, 예.
남편과 함께 차를, 어, 했는데 차 신호받고 있을 때 그때 건장한 남자 두 명이 오더니 차를 막아 세우면서 내려라면서 수갑을 채웠다는 거예요.
차, 차를 세워놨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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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채우고, 예, 예.
그러면서 차가 두세 대가 왔다.
음.
그리고 여경도 왔었다. 총 다섯, 여섯 명이 왔다는 거예요.
수사 과장도 왔다. 예, 예. 네.
자, 그때 이재명 대통령이 뭐 했느냐? 바로 냉부해, 냉장고를 부탁해 그를 촬영했다는 겁니다.
아, 네.
그렇고 지금 본인은 추석 연휴 동안 냉장고 부탁해 예능 출연해가지고 웃으면서 K푸드를 선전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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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피자를, 예, 피자 만들고.
그죠? <laughs> 어, 재판 기피자인데 무슨, 뭐, 무슨 피자라고 그랬죠?
재판기 피자. 네. <laughs> 네, 네. 이재명 피자라고 뭐,
시래기, 시래기
이재명 피자라고 이제,
예, 그래서, 예,
피자.
어, 어, 시래기 피자라고 얘기했는데 정말 시래기 같은 짓을 한 거예요.
예, 예, 예. <laughs> 예.
예능 나가서 지금 웃을 상황입니까?
예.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력을 사사로이 이용해가지고 권력 남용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정치 보복을 한 거죠.
음. 네.
면직시키자마자 바로 수갑을 채웠다. 그러면서 드러난 게 뭡니까?
음.
장관 때 두 번이나 수갑을 채우려고 체포, 체포영장을 신청했는데 그게 기각됐다는 것도 이번에 같이 밝혀진 거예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 전에도 했는데, 맞아요.
그러니까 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현직 장관급이니까 못하고 있다가 면직되자마자 하루 만에 했으니까 총 세 번의 시도 끝에 수갑을 채운 거 아닙니까?
음. 못하고 있다가. 음. 음. 네.
이 이재명 대통령의 이런 정치 보복이 정말 국민들한테 눈살 찌푸리게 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했던 정치 보복 안 한다고 했, 했더니 정말 안 하는 줄 알느냐.
그 대통령, 네. 음. 이건, 음. 네.
그 말이 사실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대통령한테 보고가 안 갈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렇죠. 그렇죠.
국무위원회에 대해서 수사기관이 체포영장 시도를 두 번을 했는데 대통령에게 보고, 보고가 안 갈 수가 없는 겁니다. 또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이재명의 지금 근무 방식이 뭐냐면 아니 뭐 동부지검장한테 뭐 직접 지시를 내리잖아요. 이거 뭐 대통령실에 뭐 보도자료입니다. 뭐 해가지고 직접 지시를 내리는 그, 그러한 구조로 봤을 때 몰랐을 리 없다. 그리고 저거 뭐 이렇게 지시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용인, 용인, 추인, 그래 이진숙 체포해 라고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 한 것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봉욱 민정수석이 국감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왜냐하면 그 보고, 어, 보고받은 사람은 민정수석의 역할이거든요.
아, 알고 있었냐 몰랐냐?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봉욱 민정수석이 사실상 수사 지휘한 거 아니냐.
음, 네.
이거를 검증하기 위해서 우리 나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그 방통위 나와서 얘기했죠. 어, 대통령한테 밉보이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될 수 있다.
음.
네, 그렇게 얘기를 한 게 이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을 현실을 나타내는 단 하나의 문장인 것 같습니다. 대통령한테 밉보이면 체포할 수 있다.
이게, 이게 제가 어떤 말씀을 자꾸만 드리냐면 내용상으로는 어, 너무나 싫겠죠. 이재명 대통령도 어, 이진숙이 너무 싫을 테고 또 민주당 지지층이나 김어준이 봤을 때도 이진숙은 내팽개쳐야 되는 사람이고 어, 대역 괘씸죄가 걸려있는 사람이겠죠.
네.
내용상 그렇죠.
음.
그렇다 하더라도 정말 우리가 민주주의 국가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형식상으로 그렇다고 해서 내가 싫어하는 그 감정을 정치적으로 싫어서 어, 상대방에게 수갑을 채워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음.
만약 그걸 해버리면 이거는 어떤 이야기를 듣냐. 정치 보복이다. 보복이 아니냐. 또 이것은 정말 이 이진숙을 찍어내기 아니냐.
음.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했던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예요. 정말 싫다 하더라도 그래도 아직까지 계속해서 이어서 임기가 어떻게 정권이 바뀔 때 처리될지 결정이 안 났어요.
네. 음.
그러면 정말 말 그대로 방송 정책에 대해서 집권 여당이 할 이야기가 있으면 방통위원을 뽑아라. 음. 뽑아서 오히려 더 그 사람들의 숫자가 더 많다면은 말 그대로 방통위원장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을 것이고, 그리고 그런 견제를 통해서 방송이 어디 일방으로도, 그러면 정권이 바뀌었다고 모든 방송이 집권 여당의 편을 들어야 됩니까?
네.
민주당 편을 들어야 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네.
국민의 방송이지 이게 특정 어떤 세력의 방송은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제가 늘 말씀드린 이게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대한민국이 과연 민주주의 국가냐, 대한민국의 이 법치주의 국가냐, 이런 이야기 나올 수밖에 없는데, 우리 강대규 앵커가 또 법조인이기 때문에 수갑을 채우는 것은 정말 흉악범한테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저는 이 결정을 그 현장에 나가 있는 순경이 했을까?
음.
아닐 거예요. 영등포 경찰서장이 했을까? 지금 뭐 백해룡도 지금 영등포 경찰 원, 원소속은 또 영등포, 요즘 영등포 경찰서가 조명을 받고 있어요.
네. 김민석 총리가 영등포라서 그런가? 아무튼 네.
영등포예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그때 그 김경 또 무소속이 됐지만 어, 전당대회에 뭐 어떤 특정 종교에서 뭐 삼천 명 의혹을 받고 있는 그 어, 인물의 경우에도 영등포구청장.
음. 예. 음. 영등포. 예.
그러니까 따지고 보니까 지금 영등포 구청장 자리를 노린다.
음.
영등포 경찰서다. 이게 급 핵심 일 급지가 돼버렸어요.
네.
음, 우리도 영등포에서 좀 활동을 좀 해야 돼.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이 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 끊임없는 정치 보복은 악순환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은 나중에 보수 정권이 정권 잡으면 어떻게 돼? 우리도 뭐 그렇게 당했네. 우리, 우리 그렇게 많이 묻다.
예. 음.
이거 니도 많이 물어. 이러면서 이런 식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이야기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까 이제 그 김우영 의원 이야기를 하면서 바로 이제 국민의힘의 박정훈 의원과 지금 싸움판이 벌어진 그 인물인데 은평구청장 출신인가요?
네. 박정훈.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두 가지를 제가 말씀드립니다. 참
네.
이상민, 이상민, 고인 이상민 대신 이상민 전 의원이 이건 아니다.
예. <laughs> 네. 음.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고 이재명 후보를 비판했을 때 김우영 의원이 이상민 전 의원을 향해서 배신자라 그랬어요.
음.
음.
그런데 본인이 공천받은 그 내용을 좀 보자고요. 그래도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가까운 사람이라 친명이라고 해서 친명이 아닌 비명으로 불렸는데 그 원래 지역구의 국회의원이 강병원이에요. 강병원이 누구냐? 바로 민주화 운동을 했고 서울대 총학생회장을 했던 그 강병원이 찍혀서 나가고 찍어내기로 이제 나간 거고, 그 자리를 파고 들어간 것이 고향은 강릉인 은평구청장 출신의 바로 김우영 의원입니다.
김우영. 네. 음. 즉, 이 과방위 사태에 대해서 뭐 말끔한 이 과방위 김우영과 박정훈 이 관계가 간다면 앞으로 남아있는 지금 이십이 대 국회에서 과방위에서 원활하게 안 돌아갈 것이다. 그래서 김우영 의원이 보임을 바꾸던가 과방위를 사보임하던가 아니면 사실 예전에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번 추석 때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하고 어, 김재섭 국민의힘 의원이 그 스타크래프트를 여, 뭐였죠? 게임을 열었잖아요. 그러니까 시원하게 한판 붙던가 둘이서. <laughs> 그 제가 알고 있는 지방 정치사의 춘천시장 중에 이광준이라는 춘천시장이 있습니다. 그분이 시장을 하면서 시에서 자꾸 딴지를 거니까 시의 의장 나랑 복싱 한번 권투 한번 붙자 <laughs> 라고 해서 날짜를 정했어요. 삼 주 있다 붙자 해서 복싱 체육관을 등록하고 포스터도 나온 다음에 춘천시에 있는 호반체육관에서 시장하고 시의회 의장이 복싱 대결을 한다. 그랬어요. 결국 그래서 막 연습하고 막 했는데 결국 거의 그 복싱 대결을 앞두고 시의회 의장이 안 하겠다라고 중간에 입장을 번복해가지고 경기는 안 열렸거든요.
아, 아.
음,
근데 시민들이 그래 그냥 시원하게 한번 붙어라. 그러니까 이걸로 뭘 결정하라는 게 아니라 그 속의 응어리를 다 털어내라 라는 건데 그 김우영 의원하고 박정훈 의원도 시원하게 붙던가 아니면 김우영 의원이 과방위를 떠나시길 바랍니다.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 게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박정훈 의원이 굉장히 운동신경이 좋아요.
네. 아, 그래요?
그 이제 조선일, 조선 티비조선하고 이제 채널A 기자였었는데 동아일보 기자였었죠.
아, 점잖으신 분 같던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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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기자하면서 운동을 너무 잘해가지고 혹시 체육 그 뭐 특기생 아니냐 출신 아니냐라는 말까지 들을 정도예요.
네. 아. 아, 아, 네, 어, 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이 어, 골프 잘하고요.
골프, 골프를 잘 치죠.
아, 예.
다, 뭐 배드민턴 잘하고 저 배드민턴 같이 쳐봤었거든요.
아, 네.
국회 지하에 가면은 그 체육관 있어요.
네.
농구장 있는데 거기서 배드민턴 친 적이 있는데 어, 거의 준 프로급이에요.
네, 네. 네.
<laughs> 운동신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김우영 의원이 만약에 패기 좋게 호기롭게 도전했다가는 제가 보기에 입원할 수도 있습니다.
어, 네. <laughs> 네. 아, 함부로 멱살 잡지 마라.
그래서 저는 말리고 싶다. 어, 어, 멱살 잡지 마라.
예, 예, 예.
그리고 멱살 먼저 잡은 사람이 잘못한 겁니다.
잘못한 겁니다. 예, 예.
사과하고 사보임에서 옮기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옮겨라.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법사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음.
음흠.
법사위가 오늘 현장 검증을 갔는데 또 조희대 대법원장이 월요일 날은 법사위에 나왔고 이 총체적인 모든 사태에 대해서 법사위 현장 검증까지는 괜찮, 현장 국감까지는 그래 백 번 양보해서 괜찮다 치자. 괜찮다 치는데 이거를 거의 압수수색처럼 국회의원들이 마음껏 돌아다니려고 지금 한다는 것 때문에 지금 법사위가 지금 이 시간에도 지금 논란이 굉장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법사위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앞으로? 네.
저는요, 답이 안 나옵니다.
네.
이거 답 안 나와요. 왜냐하면은 한치 앞을 물러날 수 없는 그런 대결 이 구도가 딱 만들어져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민주당 정청래 대표, 그다음에 민주당 지지층, 또 김어준 충정로, 여기서는 왜냐하면은 조희대 대법원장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 너무 이제 여론에서 들끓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혁진 의원의 도요토미 히데요시에는 동조할 수밖에 없지만 속으로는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왜냐하면 아 대선 개입했지 않느냐. 조희대 대법원장을 윤석열 전 대통령과 엮어서 내란 비호, 비호 세력으로 찍어내고 사법부도 사실상 우리가 장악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그런데 일반 국민들이 볼 때 중도층까지도 또 보수에서는 이건 아니다. 사법부 독립을 해야 된다. 이렇게까지 조희대 대법원장을 몰아붙일 일이냐. 근데 여기서 제일 저는 핵심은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아까도 뭐 이야기를 하셨지만은 아니 우상호 정무수석이 뭐라 그랬습니까? 논의했거나 논의할 계획이 없다 그랬잖아요. 만약 그게 대통령의 생각이라면 대통령은 더 이상 하지 마라. 그만해라. 이제는 민주당 정권 아니냐. 우리가 뭐 이럴 필요가 뭐 있냐. 국민들이 또 이렇게 갈기갈기 찢어질 한마디면 되는 거예요. 근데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를 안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출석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답 안 나옵니다. 저는 절대로 민주당은 물러설 수가 없고 끝까지 가보자라는 거는 뭐냐면 어떻게든 조희대 대법원장을 욕보이기를 해서 이 사람이 뭐 도저히 못 견뎌서 나가든지 정말 여론이 좀 더 호의적으로 나오면 여론에서도 조희대 대법원장은 몹쓸 사람 되면 탄핵까지 가보려고 하는데 지금 여론이 또 반전이 돼버렸어요.
네.
오히려 지금 왜 이렇게까지 조희대 대법원장을 몰아붙일 이유가 뭐가 있냐. 이 김현지는 출석도 안 하는데 이런 여론이 생겨버렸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오히려 구글 트렌드를 보더라도 이슈의 폭발성 빵 터지는 거는 지금 김현지 이슈가 더 터지는 이슈예요.
네.
이게 부담스러우니까 어 이걸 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데 절대 물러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해법을 말씀드립니다. 우리 여기 어 강대규 앵커도 있지만 아니 사법부 그 지금 개정안을 가라. 근데 제대로 가라 이야기죠. 대법관 정원하는 것이 지금 사실상 열네 명에서 스물여섯 명으로 두 배 가까이 늘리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저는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하급심, 하급심을, 하급심의 일 심 판사를 지금보다 증원을 해서 두 배로 늘려요. 우리 강대규도 이제 판사해. 그래서 이제 어 춘천 지법원장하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정말 제대로 된 법치주의를 가야 돼. 두 번째 뭐냐.
그리고 또 이 법원 판사 이 외부 평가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다면 평가, 다자 평가 해야 되겠지. 그런데 그 개정안 내용이 뭐가 들어가는지 국회 추천한다는 거야.
네. 음, 음.
평가위원을. 그러면 또 민주당 정치 색깔 나오고 이거 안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런 건 빼요.
음.
그다음에 또 이제 하급심 판결문 그것도 개인정보를 공개하고 누군가에게 이게 불이익을 피의자라 하더라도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잖아요.
네.
그게 문제가 안 되는 사례는 그것도 이제 공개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게 문제야. 재, 재판을 소원하는 거. 재판 소원, 이거 사심까지 간다는 얘기.
아. 네.
자, 대법원장이 판결을 내려도 나 그거 못, 동의 못해. 나 헌법재판소에서 끝까지 갈 테야. 근데 그렇게 하면 대한민국 국민은 사심 다 가요.
음. 네. 음.
그러면 이게 재판이 되겠어요?
네.
어떻게? 나라가 엉망진창 완전히 그냥 너덜너덜해지는 거니까 정말 꼭 사심 갈 수밖에 없는 것만 딱 분류를 해서 기준을 만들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압수수색 영장.
음.
우리 지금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압수수색을 하면 여러분들 압수수색, 우리나라 압수수색은 다 뒤져.
음. 네.
그러니까 빤스도 뒤지고 무슨 뭐 속옷도 뒤지고 정말 제대로 과학적인 그 기준을 설정하는 게 중요해요.
네.
뭘 딱 우리도 이게 포렌식 한다고 노트북 들고 하면 우리 이 이준우 대변인 뭐, 뭐 보고 싶은 영상도 못 봐. 무슨 영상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게 지금 이게 포렌식 하면 놀래요. 뭐 민들레 그랬는데 민들레 안에서 이상한 파일이 나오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거는 어 수사를 해야 되는 어 정보를 가져가야 되는 그 포렌식 대상이 아니잖아요.
메추리알 뭐.
네.
딱 정교하게 쪽쪽쪽쪽 그거만 빨아가지고 할 수 있는 그 포렌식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시간도 그렇게 해서 노트북을 가져가서 뭐 일주일 뒤에 돌려주고 그러면 숙제도 못해요. 그래서 이런 정교한 시스템으로 딱 개혁안을 해가지고 짜잔. 그런데 이 속도가 너무 급해.
음.
다 급해서 다 체해 죽겠어. 이 검찰 조직 개편도 급해. 다다닥 후다닥 후다닥 후다닥. 지금 뭐 우리가 검수완박도 급해. 후다닥 후다닥 후다닥.
음.
아니 이렇게 조급하게 졸속 처리하니까 캄보디아 건도 터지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일을 하더라도 제대로 해라.
음.
편하게 해라. 성과 있게 해라. 이런 말씀드립니다.
예, 좋은 말씀 하셨는데요. 정말 하나만 좀 보태서 말씀드리시면, 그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사심제를 도입을 할 수도 있는데, 그때 만약에 도입한다 그러면 모든 이제 재판에 사심제를 요구할 수밖에 없는, 피고인들은 다 그럴 거 아닙니까? 사심까지 가고 싶어 할 거란 말이에요.
네.
무조건 백 퍼센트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간추려 가지고 정확한 기준으로 해서 엄격하게 해서 사심까지 하라는 것보다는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급심 재판부를 좀 더 늘려서 어, 판사를 늘려가지고 좀 더 충실하고 depth 있는 아주 심사숙고해서 어, 판결을 올려서 항소심 가고 대법원까지 갈 수 있는 전 세계가 유지하고 있는 삼심제 그 구조 틀 안에서 좀 더 개선된 방안을 찾는 것이 맞지 않겠느냐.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아무도 사심제를 유지하고 있는 나라가 없는데 우리나라가 최초로 할 필요가 있겠느냐. 어, 삼심제를 우리가 좀 더 보완해서 개선점을 찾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